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11시 종합뉴스 365 헬스, 게토하우스, 마이랑이 베일로 변호사 윤영준, JP 에듀케이션, 에듀킹덤 컬리지 다네모라, EL 디자인 전망 좋은 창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노동당은 무료 유방암 검진 제한 연령을 높이고 자궁 내막증 실행 계획을 개발하겠다는 공약과 함께 이번 선거를 위한 여성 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유방암 검진 최대 연령을 현재 69세에서 74세로 연장하면 70에서 74세 여성 11만 5천 명이 무료 검진 혜택을 받게 됩니다. 국민당은 이미 검진 연령을 74세로 높이겠다고 공약했고 2022년 4월 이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노동당은 이 정책에 4년에 걸쳐 4,800만 달러의 비용이 소요될 것이며 예산 2023년에서 보건부문 비용 압박을 위해 따로 마련한 자금에서 자금을 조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초 보건부의 여성 건강 전략은 자궁 내막증이 약 12만 명의 여성에게 심각한 건강 및 복지 부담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노동당은 자궁 내막증 교육 및 인식을 구현하고 임상 관리 및 치료를 개선하며 집중적인 연구 이니셔티브를 지원하기 위한 실행 계획을 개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성 선언문에는 25세에서 69세 사이의 자궁경부 검진 서비스 무료화 등 노동당이 이미 발표한 일부 정책도 포함됐습니다. 녹색당은 당선될 경우 근로자의 최소 연차 휴가 기간을 연간 4주에서 5주로 늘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마라마 데이비슨 녹색당 공동대표는 토요일 다양한 산업 분야의 근로자를 대표하는 뉴질랜드 최대 규모의 민간 부문 노동조합인 E2 선거 개시 행사에서 모든 사람들은 가족 및 친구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야 하지만 현재 아오테아로아는 모든 근로자들을 위해 일하고 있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현재의 4주 최소 권리는 2007년부터 시행되고 있으며 그전에는 3주였고 1974년 이전에는 단 2주였습니다. 데이비스는 우리는 조직에 충분한 공지를 제공하고 2025년 말까지 모든 사람들이 5주 전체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RNZ과의 인터뷰에서 데이비스는 유급 고용을 하는 마오리와 태평양 지역 사람들이 2개 때로는 3개의 직업을 갖고 있으며 가족을 위해 시간을 거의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일하는 가족들의 복지를 우선시하는 것이며 휴가를 갖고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국민당은 10월 총선에서 승리하면 기술부 장관을 임명하고 숙련된 노동자와 기업가들을 유치하기 위한 새로운 비자를 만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술 대변인 주디스 콜린스는 보도자료에서 기술과 전문 지식의 부족이 뉴질랜드에서 기술 사업을 성장시키는 데 있어 주요 장벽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국민당은 기술 이민자를 위한 새로운 비자 카테고리를 만들 계획이며 그중 하나는 국제 졸업생 비자 International Graduate Visa로 전 세계 100대 대학 졸업생 최대 500명에게 3년 취업 비자를 제공합니다. 이 사람들은 이주하기 전에 일자리 제한이 필요하지 않으며 파트너도 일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성장 기술 비자, Global Growth Tech Visa는 최고의 글로벌 기술 회사에서 일하면서 40만 달러 이상을 벌어들인 최대 250명의 숙련된 근로자와 그 가족에게 거주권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노마드 비자는 250명의 숙련된 근로자가 해외 회사에서 일하는 동안 12개월 동안 뉴질랜드에 거주할 수 있도록 하며 체류를 원하는 경우 일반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옵션도 제공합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원격 근무가 더욱 보편화되고 현재 전 세계 40개국 이상에서 원격 근무가 제공되면서 이러한 종류의 비자가 점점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신청자는 지난 6개월 동안 월 최소 2만 달러의 소득을 올리고 건강보험에 가입돼 있어야 하며 그들의 파트너는 뉴질랜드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콜린스는 이러한 새로운 옵션들을 통해 기술 부문에서 인재를 유치하고 유지하는 것이 더 쉬워질 것이며 이는 국민당의 경제 재건 계획의 일부라고 말했습니다. 액트당은 보편적 인권을 희생시키면서 나온다고 주장하는 공동 지배 구조를 끝낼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공동 지배 구조는 2위 대표가 한쪽에 중앙 또는 지방 정부 대표가 다른 한쪽에 있으며 각 측이 의사 결정 테이블에서 동등한 투표권을 갖는 공동 거버넌스 방식을 의미합니다. 어제 오후 오클랜드 시빅 시어터에서 열린 액트당의 캠페인 개시에서 당대표 데이비드 시모어는 액트당이 조약의 원칙이 수정주의적 해석이 아니라 조약이 실제로 말하는 내용에 기초하도록 입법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마오리 언어와 문화를 보존하고 모든 어린이에게 동등한 기회를 제공하며 과거의 잘못을 바로 잡을 수 있고 공동 정부를 통해 별도의 권리를 부여하는 것은 결코 이를 달성할 수 없으며 더 많은 분열을 야기할 뿐이라고 시모어는 성명에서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세계의 조약 조항 중 마오리들이 다른 뉴질랜드인들보다 특별한 권리를 가져야 한다는 내용은 어디에도 없으며 조약 자체는 뉴질랜드의 모든 일반 국민들이 시민권에 대한 동일한 권리와 의무를 갖는다는 것을 보장한다고 말했습니다.
시모아는 액트당이 Three Waters를 포함해 인종에 따라 다양한 권리를 부여하는 최근 법률과 지방정부 및 보건법을 폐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액트당이 기회평등에 초점을 맞추는 방향으로 공공서비스의 방향을 바꿀 것이며 인종 targeting 대신 강력한 통계적 증거에 따라 정책 수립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 노동당과 국민당 지도자들을 방해했던 칼 모코라카가 어제 액트당의 선거운동 개시에 야유를 퍼부어 집회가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액트당 지도자 데이비 시모아는 어제 오클랜드의 시빅에서 수백 명의 당 지지자들 앞에서 연설을 하던 중 Freedoms 뉴질랜드의 칼 모코라카에게 야유를 받았습니다. 시모아는 보안 직원이 몇 분 동안 모코라카를 퇴거시키려고 시도하는 동안 연설을 계속했습니다. 군중 중 일부는 Party Vote ACT 표지판을 사용해 그를 카메라로부터 보호했으며 한 액트당 지지자는 사건을 촬영하는 언론을 비난하고 카메라맨을 물리적으로 공격했습니다. 펜뮤어 오타후후의 비전 뉴질랜드 후보로 추정되는 칼 모카라카는 8월 28일 국민당 대표 크리스토퍼 락슨의 기자회견 중 벽 너머로 나타나 왜 그가 오클랜드 남부 지역에 한 번도 가지 않는지 질문했으며 Get New Zealand Back on Track 집회가 끝난 후 국민당 대표 크리스토퍼 럭슨의 언론 브리핑을 울타리 너머로 머리를 내밀고 중단시키기도 했습니다. 일주일 전 모코라카는 오타라 시장 주변에서 노동당 대표 크리스 힙킨스를 따라다니며 확성기를 통해 힙킨스를 압도시킬 만큼 큰 소리를 낸 다른 시위대와 동행했습니다. 어제 집회가 끝난 후 시모아는 조명 때문에 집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잘 볼 수 없었다고 언론에 말했으며 카메라맨 사건에 대해 들었을 때 경찰이 조사를 해야 하며 누군가 폭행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으면 액트당에서 퇴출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언론 매체에 사과했으며 누구라도 그들을 학대하는 것은 용납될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주 옥션에 나온 부동산은 12% 증가한 274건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매매건은 130여 개에 머물며 상승하지 않았고 이는 전체적으로 47%의 판매율을 기록해 지난주 54%보다 하락한 수치이며 겨울 수준으로 되돌아간 것입니다. 공시지가 이상으로 매도된 부동산의 비율도 34%로 다시 떨어졌습니다. 오클랜드에서는 공시지가로 매매되는 비중이 30%에 불과했지만 절반 이상이 팔렸습니다.
이번 주 노쇼 옥션 건수는 눈에 띄게 증가했지만 그중에서도 공시지가에 못 미치는 가격에 낙찰된 비율이 증가했습니다. 전반적인 옥션 매매 상승은 전통적으로 봄에 더 많은 부동산이 나오고 더 많은 구매자와 판매자 그리고 보통 더 많은 옥션을 불러오는 계절을 반영합니다. 8월에 전국적으로 5,500건 이상의 옥션이 이루어졌으며 시장 가격을 알아보기 위해 옥션을 이용하는 것은 극히 일부로 약 10%에 불과했습니다. 8월 한 달에 1,002건의 옥션을 모니터링했고 489건의 매매가 성사됐습니다. 지난주에 제한됐던 동기 부여된 구매자가 이번 주에는 동기 부여된 판매자를 보는 것으로 바뀌었을지도 모른다는 분석입니다. 트레이드미의 부동산 가격 지수에 따르면 전국 평균 호가는 83만 7,400달러로 지난해 7월보다 0.4% 상승해 부동산 가격이 지난 7월 바닥을 친 마케팅 이후 거의 1년 만에 처음으로 상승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캔터베리는 전월 대비 1% 상승, 혹스베이는 3%, 말보로 3%, 오타고 5%, 타라나키 0.2%, 와이카토 1%, 웨스트코스트 6% 상승하는 등 여러 지역에서 평균 호가가 올랐습니다. 트레이드미 프로퍼티의 판매 이사인 개빈 로이드는 이러한 상승폭은 적지만 부동산 시장이 8월에 전환점을 맞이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또 다른 지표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뉴질랜드에서 팔려고 하는 부동산들이 8월에 시장에 투자하는 시간이 줄어 전국 평균이 7월보다 6일 줄어든 68일로 떨어졌습니다. 2021년 부동산 활황시장에서는 부동산이 매물로 머무는 시간이 평균 28일 걸렸습니다. 올해 7월 전국 평균 호가가 2021년 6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하고 74일간 부동산 시장에 매물로 머무르면서 현장에서 시장의 바닥을 잘 쳤지만 8월은 전환점이 됐다고 로이드는 말했습니다. 오클랜드 교통국은 오클랜드 HOP 시스템이 화요일 오전에 고객에게 복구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의심되는 랜섬웨어 공격이 시스템에 영향을 끼쳐 카드 충전에 영향을 미치고 고객 서비스 센터의 기능이 일시 중단됐습니다. 오클랜드 교통 대변인은 사이버 사고에 대한 조사가 여전히 진행 중이며 현 단계에서 여전히 금융 데이터를 포함한 고객 데이터가 손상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해당 시스템은 현재 오프라인 상태지만 소속사는 최대한 빨리 재구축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고객들은 화요일 오전부터 MyAT, AT 고객 서비스 센터 및 매표기를 통해 온라인으로 카드를 충전할 수 있으며 화요일 저녁부터 AT HOP 소매점을 통해 충전할 수 있습니다.
오클랜드 Transport Hub 시스템 복원이 완료되는 동안 고객은 여전히 버스 또는 기차, 페리를 타고 여행할 수 있으며 승객들에게 교통카드의 자금이 부족하더라도 계속 정상적으로 태그를 붙이고 내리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오클랜드 교통국은 사이버 보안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으므로 지난주에 사건을 인지하자마자 보안 프로토콜을 활성화했으며 전문가 파트너와 협력해 시스템에 대한 향후 위험을 최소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뉴질랜드 교통국 와카코타이는 푸오이에서 워크월스까지의 고속도로에 대한 수십억 달러의 비용 외에도 도로 건설 업체에 수백만 달러를 더 지불했습니다. 공식 정보에 따르면 스페인 거대 기업인 액시오나와 플래처 건설 제휴에 7,700만 달러가 지급됐으며 앞으로 더 많은 금액이 지급될 수 있습니다. 작년에 청구액은 주로 2021에서 2022년에 코로나 사태로 인한 추가 비용에 대한 것으로 2억 8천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와카코타이는 RNZ에 청구 금액의 일부를 지불했지만 금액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플래처의 연례 보고서에는 또한 18건의 산사태와 새로운 고속도로 손상에 대한 영향을 조사하고 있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오클랜드 북쪽의 The Public Private Partnership 민관 협력 도로는 지난 6월 개통됐지만 2월과 3월의 폭풍으로 인해 산사태가 발생해 여전히 처리 중에 있으나 산사태는 프로젝트 계약에 따라 추가 보상을 하지 않는다고 오클랜드 교통국은 밝혔습니다. 앞서 18km 고속도로 건설 비용은 7억 900만 달러와 두 건의 조기 합의금으로 코로나19에 대한 지급금과 historic claim에 대한 지급액 총 1억 6,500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최근 정부가 보고한 프로젝트 도로 가치 10억 5천만 달러에는 구입한 부동산과 같은 추가 비용도 포함되어 있다고 오클랜드 교통국은 RNZ에 밝혔습니다. 웨인 브라운 시장은 Q+A에서 오클랜드가 뉴질랜드 경제 성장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지만 그만큼 더 큰 자치권으로 보상받지 못한다는 견해를 제시했습니다. 브라운 시장은 상호 존중과 목표 일치에 기반한 오클랜드 의회와 중앙정부 간의 근본적으로 다른 관계를 요구하며 파트너십과 헌신을 가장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브라운 시장은 2010년 슈퍼시티가 탄생한 것은 오클랜드 지역의 리더십을 제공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중앙정부는 그 이후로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허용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성명에서 교통은 오클랜드의 주요 장애물로 부각되고 있으며 브라운 시장은 의회가 현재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단을 가지고 있지 않고 교통에 대한 중앙정부의 접근 방식이 정책 변화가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주장하기보다는 헤드라인을 장식하는 인프라 프로젝트를 발표하는데 너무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정책 변화 중에 오클랜드 시의회가 주차 벌금률 책정과 함께 혼잡 통행료 부과를 시행할 권한을 원합니다. 또한 노후화된 인프라를 유지 및 교체하는 데 향후 수십 년간 수백억 달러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뉴스허브, 원뉴스, 라디오 NZ, 뉴질랜드 헤럴드, 스터프, 인트레스트.co.nz에서 간추렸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783원 84전, 한국에서 보낼 때 791원 67전, 한국에서 받을 때 776원 01전입니다.